샬롬 여러분, 오늘도 평안을 빌겠습니다. 그 화려했던 <laughs> 2024년도에 여름, 봄, 여름, 가을 정원은 이제 정말 흔적도 없고 <laughs> 예, 이렇게 변했습니다. 지난번 영하 4도로 떨어지면서 한 방에 훅 갔죠. 훅 갔습니다. 남아있는 아이는 여기 노란 이 아이 뭘까요? 미국 미역취. 그것도 2m 이상 되는 엄마들은 이미 이제 서리 맞아서 갔고, 그 밑에서 아가들이 있는 아이들이 <laughs> 지금 서리를 피해서 꽃을 피워주는 듯 합니다. 저기 한쪽으로 이제 이 잔디가 점점 누렇게 변하는군요. 이제 작년에 잔디를 깔았기 때문에 저는 3년차 정원지기입니다. 깔아서 작년에 빈 자리가 많이 있었는데 봄 여름에 오시는 분들이 와, 1년 만에 잔디가 이렇게 꽉 찰 수 있냐고 다 깜짝 막 놀라시더라고요. 꽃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사람으로 할 수 없는 <laughs> 계절이죠. 예. 무늬 육화가 여기 제주석 안에 아주 포인트로 사계절 그래서 포인트로 있으라고 거기다 아주 보금자리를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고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모셔놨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정원이 저거는 뭐냐, 쌀까마냐? <laughs> 쌀까마인가요? 우리 정원지기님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죠? 낙엽담은 <laughs> 우리 월동의 추운 지역이라 한 해는 쌀겨, 쌀겨가 아니고 왕겨죠. 왕겨. 예, 왕겨를 덮어줬고, 또 이번에는 나뭇잎 가랑잎을 담아놓은 거를 해서 또 담아왔습니다. 쌀이 이만큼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이거더라. 어우, 열 가마. <laughs> 1년 내 먹을 때 남겠죠? 여기는 여기 뭐냐, 잔디밭에는 이제 콩이 애벌 틔운 오늘 한번 두드렸는데 콩이 이제 조금 더 말라서 더 하려고 이제 농작물도 마지막입니다. 네. 아주 새초록했던 잔디밭은 다 어디 가고 이렇게 <laughs> 콩으로 지금 콩을 말리고 있는데 이제 농작물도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무엇을 보여드릴까요? <laughs> 보여드릴 게 너무 없습니다. <laughs> 있습니다. 남천나무입니다. 저는 첫 해 정말 이 남천 여기서 월동이 될까 안 될까 엄청 추워서, 근데 한 해 되고 나니까 이렇게 쑥쑥 자라네요. 어우, 정말 정원수로 남천은 이름 봄에는 하얀 꽃이 피고, 근데 이 아이들이 열매가 없네요. 열매가 아직 어린 키는 있어도 지금 한 3년 차 아이들인데 아직 자라는 중이라 열매가 없나 봅니다. 그러나 가을에 단풍이 하루하루 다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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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완전히 그라데이션 됐네요. 아주 단풍이 최고입니다. 최고. 옆에 이 상록 정원수, 이 아이들은 키 큰 두 아이는, 이 아이는 로켓입니다. 나무 이름이. 그래서 이제 한번 구절초도 이렇게 다 됐습니다. 한쪽으로 다 뽑았는데 이 아이들은 아직 손을 못 보고 있고요. 이제 국화들도 다 서리를 맞고 나니까 한 방에 <laughs> 한 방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무들만 남게 됐지요. 네. 백가마, 백가마, 쌀가마. 아니, 기왕이면 백가마가 아니라 쌀가마로 해야 되겠습니다. 쌀이 저만큼이면 부자죠. <laughs> 이렇게 해서 지금 남아있는 아이들은 이제 막 길도 없이 막 질러 다녀도 됩니다. 자, 요 아이가 정말 방울 철쭉, 방울철쭉. 예, 방울철쭉입니다. 이 아이가 정말 꽃도 피고 방울 열매도 맺고 단풍도 예쁘다고 하더니 정말 단풍이 정말 아주 멋집니다. 방울 철쭉나무도 제가 강추드리는 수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이 빨간 가지만 남은 요 아이는 뭘까요? 말채나무입니다. 요 아이들도 한 해 묵으니까 또 이렇게 가족수도 늘리고 또 가지도 굵어졌네요. 하얀색 말채나무 중에서 하얀색, 노란색, 이렇게 빨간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 잎이 떨어지고 나면 하얀 눈이 내렸을 때 포인트가 되는, 지금 저는 빨간색만 있는데 하얀색하고 노란색 말채나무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정원에 꼭 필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옆에는 조팝나무가 아직은 단풍을 달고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남천. 작년에 아마도 이맘때쯤 제가 아주 세일해서 3,000원짜리 아주 어린 묘목을 갖다 심어서 이렇게 하우스로 심어주고 아주 신경을 썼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100% 살아서 아주 정말 정말 단풍 구경 샬롬 농원으로 오시면 됩니다. 남천나무 최고입니다. 남천 열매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열매가 이렇게 예쁘죠? 길거리에도 많이 심었는데 정말 이 남천이라도 이쪽 북부 지역에서, 자 보실까요? 이렇게 횡한 다 파헤치고 다 들어갔는데 장미도 폭삭 영하로 떨어지니까 용서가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 아직도 아주 단풍의 색깔을 곱디 고운 아주 색을 제대로 아주 뭐라고 할까요? 단풍색이 아주 주황색, 빨간색으로 거기에다가 저렇게 열매까지. 아우, 단풍나무들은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열매가 또 이렇게 겨우내 또 달려있죠. 예. 남천나무 최고입니다. 우리 내년 봄까지 가자. 너네까지 없으면 정원은 너무 심심하잖아. 그치? 우리 같이 가자. 슈크렁. 그렇습니다. 저는 정원이 조금 넓은 편이라 이 그라스 종류를 제가 신경 쓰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홍띠입니다. 홍띠. 작년에 심어가지고 올해 이제 제대로 보는 것 같은데 초록초록만 있는 그때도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있죠. 홍띠 그라스입니다. <laughs> 이름 알았는데 몰라요. 잊어버렸어요.
아무튼 그라스가 한 8가지 종류는 있는데 내년에는 제가 이제 4년차로 들어가니까 조금 더 공부해서 그라스 종류도 이름을 제대로 이제 잘 배워서 하겠습니다. 또 아이고, 장미들이 한 송이, 송이는 계속 맺혔지만, 예, 계속 달려있지만, 어우, 많이 송이가 있네. 그렇지만 더 이상 활개를 치지 못하고 요렇게. 이거 어떡하니. 그래도 낮에 따뜻해서 그나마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아무튼 늦게 피는 국화들은 이렇게 활짝 펴본지를 못했는데 올가을은 정말 구절초와 국화를 아주 마음껏 원 없이 봅니다. 해마다 이렇게 그 남쪽 사는 남쪽처럼 이렇게 꽃을 다 보고 겨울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가 요런 색이었구나. <laughs> 정말 이렇게 활짝 만개한 거를 처음 보거든요. 아유, 예쁘다. 연 핑크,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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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디 핑크. 아유, 예쁘다. 다육 종류 중에 장미 세덤입니다. 장미 세덤. 세덤인데 하나하나가 다 장미 꽃처럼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가 그럴 거예요. 봄에 여름에 눈길 한번 주지 않더니 이제 정원에 백일홍, 천일홍 뭐 꽃이 다 피고 나니까 이제 나한테 눈길 준다고 아마 속으로 그러는 것 같아요. 제 귀에는 들리는 듯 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세덤 종류가 몇 가지 있는데 이 장미 세덤이 아주 이렇게 붉게 이렇게 물든 상태에서 겨울을 나거든요. 내년에는 요 아이를 조금 더 해서 이렇게 요 계절에 꽃이 한 번에 다 서리 맞고 없어진 요 때에 이렇게 아주 장미 세덤 아주 예쁘죠? 아유, 정말 예쁩니다. 요 아이를 조금 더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이제 잘라서 심으면, 제가 봄에 그렇게 해놨던 건데 너무 예쁘죠? 장미 세덤입니다.
소망 국화라고 합니다. 아무튼 국화든 구절초든 다른 종류도 계속 신종이 나오니까 다 알 수가 없지만, 구절초나 국화가 이렇게 진한 색이 없어서 얘를 자주색으로 봐야 될까요? 자주색에 노란 꽃볼이 있습니다. 꽃술이 노랗게 있어서 아주 예쁘게 조화되죠. 근데 키도 크고 그래서 이거 3,000원씩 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거 지금 두 개 갖다가 들꽃사랑 야생화에서 오늘 이거 사다가 여기 심었습니다. 이 계절에 보려고 3,000원의 행복. 또한 월동이 정말 잘 되니까 국화고 수국은 국화랑 구절초랑은 월동 뭐 걱정 없으니까, 예. 소망 국화라고 합니다. 루비 산사입니다. 한 네다섯 번 영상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 너무 예뻐서 볼 적마다 점점점 더 예뻐지거든요. 그러니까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 저만 혼자 보는 게 너무너무 아깝습니다. 이게 실제 보는 거와는 실제 보는 거에 반의 반도 나타나지 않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습니다. 예. 점점 갈수록 열매도 더 커지고 더 빨개지고, 와, 이렇게 해서 11월 11이 중순이 되었거든요. 여기는 초겨울이라고 해야 됩니다. 벌써 얼음도 몇 번 얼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오, 여기 장미세덤 또 있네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렇게 예쁘답니다. 장미세덤 장미처럼 예쁘죠? 앞에 조팝나무 단풍도 아주 한껏 지금 물들은 상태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11월 중순에 샬롬 정원 모습, 쌀까마니가 정원에 쌓여있는 <laughs> 이런 모습 한번 담아봤습니다. 늘 평안하시길 빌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샬롬.